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캐나다 사는 남자 캐사남입니다. 네, 오늘은 원어민들이 일상생활에서 정말 자주 쓰는 핵심 영어 표현 오늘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죠. 오늘 같이 알아볼 핵심 영어 표현은 바로 I swear입니다. I swear, I swear. 이거 무슨 뜻이죠? 저는 선서합니다. 네, 맞습니다. 어, 하지만 일상생활에서 더 많이 쓰이는 뜻은 맹세예요. 맹세코, 맹세컨대 이런 뜻입니다. 어, 살짝 애매하죠? 그러면 상황을 통해서 좀 더 같이 알아볼까요? 여러분의 여자친구가 여러분들에게 씩씩거리면서 이렇게 묻습니다. 오빠, 오빠 친구랑 여행 단둘이 간다고 했었지? 어, 너한테 미리 얘기했었잖아. 어, 오빠가 그렇게 얘기를 했지. 그런데 오빠 친구가 여자 두 명 더 데리고 간다던데 이게 무슨 소리야? 뭐? 나 맹세컨대 진짜 몰랐어. 나 맹세컨대 진짜 몰랐어. 자, 여기서 나 맹세컨대 진짜 몰랐어 와 같은 표현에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 바로 이 I swear입니다. I swear. 나 맹세컨대 진짜 몰랐어. I swear I didn't know about it. I swear I didn't know about it. 자, 그런데 우리 보통 맹세컨대, 맹세코 어, 이런 단어 잘 안 쓰죠? 그렇다면 우리 보통 어떻게 표현하죠? 우리 보통 이렇게 표현하죠. 진심, 정말로, 진짜로, 진심으로 이런 식의 표현들을 더 많이 사용하잖아요. 어, 이럴 때도 똑같이 I swear을 사용합니다. I swear. 나 진심으로 그거에 대해 몰랐어. I swear I didn't know about it. I swear I didn't know about it. 어때요? 간단하죠? 자, 그러면 상황 계속 이어가 볼까요? 오빠, 진짜로 몰랐어? 나 진짜로 몰랐어. 오빠 친구는 오빠한테 진작에 말해줬다던데? 오빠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나 진짜로 거짓말하고 있는 거 아니야. 자, 여기서도 I swear I'm not lying. 나 진짜로 거짓말하고 있는 거 아니야. I swear I'm not lying. 어때요? 좀 감이 오시나요? 자, 추가로 몇 문장 더 해보죠. 자, 이거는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나 진심 다시는 클럽 가지 않을게. 나 진심 다시는 클럽 가지 않을게. I swear I will never go to a club again. I swear I will never go to a club again. 그러면 이거는요. 나 진짜로 다시는 너한테 거짓말 안 할게. 나 진짜로 다시는 너한테 거짓말 안 할게. I swear I will never lie to you again. I swear I will never lie to you again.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나 정말로 걔가 누군지 몰라. 나 정말로 진짜 몰라. I swear I don't know her. I swear I don't know her. 어때요? 정말 쉽죠? 그리고 여기서 꿀팁. I swear 이 표현 I promise와 really로도 같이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I swear I don't know her 이 표현이 I promise I don't know her 이렇게 표현하실 수도 있고요. I really don't know her 이렇게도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네, 세 개 같이 묶어서 정리해 주세요.
오늘 핵심 영어 표현으로 I swear을 같이 알아봤습니다. 어, 이 표현 원어민들이 정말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니 기억해 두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저는 더욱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캐나다 사는 남자 캐사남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